안녕하십니까. 로또리치 기술연구소입니다. 911회차 로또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회차 당첨 결과는요. 1, 11, 17, 27, 35, 39, 보너스 번호 31번 나왔고요. 당첨 번호들이 좀 골고루 퍼졌습니다. 그래서 당첨자 수가 좀 많았고요. 당첨자 수가 한 21명. 예, 뭐 공통적으로 여러 개 사신 분도 있어서 이번에 좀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좀 당첨 금액은 상대적으로 적었다는 것을 좀 말씀드립니다. 911회차 본격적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당첨번호 1, 11, 17, 27, 35, 39에 해당하는 장기미출수값 16, 31, 16, 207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이사항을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안 나왔던 번호들이 3개나 나왔죠. 1, 11, 17. 예, 1, 17은 뭐 한 16회차 정도 안 나왔던 번호들인데 당첨번호로 나왔고요. 예, 11 같은 경우에는 31회차나 오랫동안 안 나왔던 번호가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최근 번호들이죠. 207 이렇게 됐는데요. 이제 11 같은 경우에는 좀 계속 강조를 좀 했었는데 이번에 좀 나왔고요. 이제 30회차 이상 안 나온 번호가 하나가 남았죠. 예, 그 번호도 조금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 예, 특이사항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회차 특이사항 보면은 장기 미출수값 5 이하 27개, 장기 미출수값 10 이상 11개. 네, 요런 케이스일 경우에 10 이상의 번호는 평균 1.64개. 좀 많이 나온다고 봤었는데, 3개나 나왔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1, 11, 17번. 그리고 30회차 한 번도 30회차 이상 안 나온 번호죠. 11번이 이제 요 30회차 가까이 이제 30회차가 넘어갔죠. 그 출연하지 않은 번호가 10, 11이었는데 11이 나와버렸습니다. 예, 이번 회차를 좀 보면요. 예, 장기 미출수값 5 이하 26개, 그리고 10 이상 9개. 지난 회차에 무려 3개가 출연하면서 10 이상 값이 굉장히 줄었죠. 그래서 10 이상 번호는 요런 경우에 평균 1.27 경우가, 27개 경우가 나왔고요. 이제 이런 경우 이제 1.64에서 1.27로 대폭 줄었죠. 그래서 다음 회차는 좀 적게 나오겠다. 당연히 좀 많이 나왔으니까요. 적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제 뭐 0개 아니면 1개 정도 좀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 회차는 좀 최근 번호를 좀 위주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 와중에서도 만약에 요게 이제 한 개, 두 개 정도 나온다면 좀 봐야 될 번호들이 이제 30회차 이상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번호 10, 이제 이거 하나 남았죠. 그래서 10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이제 조만간 <laughs> 20회차 가까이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번호가 9인데, 이 9 같은 경우가 이제 한국 로또에서 가장 출연 횟수가 적은 번호죠. 예, 그래서 혹자는 뭐 안 나왔으니까 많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9는 여전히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번호라고 이제 알면 되겠고요. 그러나 그렇게 안 나오는 번호나 하더라도 이제 20회차 가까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9번 같은 경우도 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추천 제외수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홀짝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예, 지난 회차는 굉장히 또 특이한 케이스가 하나 나왔죠. 예, 홀수 6개, 짝수 0개. 그러니까 전부 6개의 당첨번호가 홀수로 나왔는데, 요렇게 나온 경우가 굉장히 좀 드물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외수 추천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뭐 20개 가까이 되는데, 그래서 요렇게 많은 경우는 조금 좀 건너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빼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저값을 보시면요, 예, 3대3, 예, 골고루 나왔다고 했는데 역시 번호가 이제 골고루 퍼져서 3대3 비율이 나왔고, 3대3 비율이 나왔을 때는 8번, 9번 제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AC 값도 8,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뭐 많이 나오는 케이스라 추천 제외수는 30하고 41 두 개밖에 없습니다. 모멘텀 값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멘텀 값 지난 회차에 3개였는데요. 이번 회차는 하나가 줄어서 20하고 21, 예, 이렇게 두 개 제외수 추천드립니다. Stochastic 보도록 하겠습니다. Stochastic 3, 5, 9, 15, 20, 24, 29, 30, 31, 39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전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회차 이제 제외수 추천 보시면요. 홀짝에서는 15, 16 제거가 됐고, 고저값 4, 9, 15, 22, 24, 44 전부 제거가 됐고요. 근데 이제 AC 값에서 안타깝게 35가 출현을 해서 여기서 좀 틀렸고요. 그리고 모멘텀 값은 20, 21, 32 전부 제거가 됐고요. Stochastic에서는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번 회차는 홀짝 6대0 비율이 이렇게 많은데요. 예, 요 번호들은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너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걸릴 가능성이 높아서 요건 빼고요. 예, 고저값 3대3 비율 8, 9, AC값 30, 41, 모멘텀 값 20, 21, stochastic 3, 5, 9, 15, 20, 24, 29, 30, 31, 39. 그렇게 해서 총 13개, 3, 5, 8, 9, 15, 20, 21, 24, 29, 30, 31, 39, 41 이렇게 13개의 추천 제외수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많이 줄였고요. 그래서 좀 완전 제거를 하는 걸 목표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911회차 로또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토요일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